저렇게 앉아서 큰절을 받고 있는 저 정치인들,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죠. 저는 이 사진이 한국의 민주주의를 아주 잘 보여주는, 우리 정치가 진짜 얼마나 망가졌는지를 보여주는 너무나 중요한 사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큰절하는 사람도 문제지만 저 큰절을 저렇게 앉아서 큰절을 받고 있는 저 정치인들, 저 옆에 있는 사람들 다 유명 정치인들입니다. 세상에 어느 정치가들이 유권자가 큰절하는 걸 저렇게 배 내밀고 앉아서 절을 받고 앉아 있습니까? 저렇게 배 내밀고 앉아서 절을 받고 앉아 있습니까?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죠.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죠. 마음속에 국민을 무서워하는 마음이 있고 그 국민을 위해서 내가 봉사하는 사람이라는 마음이 있으면 이런 사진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맞지요? 저기 있는 사람들 장관한 사람도 있고 원내대표 한 사람도 있고 다 굉장히 멀쩡해 보이는 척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저기서 웃고 옆에 앉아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우리나라 정치가 얼마나 망가졌는지를 보여주는 사진이고 저 사람들이 얼마나 위선자들인지, 평생 없는 사람 서민을 위해서 산다고 말만 하면서 얼마나 위선을 떠는 사람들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런 정치 계속 보고 싶으세요? 그런데 여기서 큰절하시는 분, 저기서 큰절하시는 분은 제 생각에는 아마 사는 게 굉장히 고단하신 분일 것 같습니다. 사는 게 고단해서 그냥 동네에 그냥 건달 패거리 같은 저 당대표한테 자기의 모든 소망을 얹어서 교주님 받들듯이 하는 거죠. 교주님 받들듯이 하는 거죠. 안쓰러운 일입니다.